안녕하세요. 지유쌤이에요. 오늘은 정수리 부분이 탈모로 인해서 휑하게 비치는 고객님을 사례로 해서 제가 뿌리펌을 말아드릴 건데요. 중년이 되고 갱년기가 되면서 탈모가 진행되는데 특히 정수리 부분이 많이 진행이 되죠. 저희 고객님도 삼십 대 후반부터 모발이 조금씩 얇아지면서 빠지기 시작하다가 정수리 부분이 살이 비칠 정도로 좀 많이 탈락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지금 지유쌤한테 두피 케어를 받고 계시고요. 받고 계시지만 또 제가 여기에 뿌리펌을 말아서 풍성한 모발로 꽉 찬 느낌이 나게 제가 시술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정수리 부분이 쫙 갈라져 있고 또 살이 좀 다 비칠 정도로 휑하게 돼 있는데 참 마음이 아프죠. 이 상황을 제가 뿌리펌으로 한번 꽉 채워 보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제가 허브를 먼저 발랐어요. 특히나 이렇게 정수리 부분이 탈모가 일어나는 분은 파마 약에 의해서 또 탈모가 진행될 수 있어요. 그래서 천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허브를 두피에 충분히 바르고 뿌리펌을 말아드리는데요. 저희 고객님은 특별하게 손질을 안 하세요. 그냥 드라이로 털어 말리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 바퀴 반을 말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한 바퀴 반을 말아드리고 있고요. 두피에는 파마약이 저렇게 흘러도 두피를 보호할 수 있는 오자허브를 발랐기 때문에 그냥 걱정 없이 파마를 말면 돼요. 특히나 제가 지금 지그재그로 말고 있는데 탈모가 진행되는 분들은 정수리 부분이 환하기 때문에 파마를 일자로 말게 되면은 파마 자국이 나요. 뒤에서 보면 파마 자국이 나는데 파마 자국을 예방하기 위해서 더 지그재그로 말아줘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지그재그로 전체적으로 황했던 정수리 부분에 로드를 꽉 채웠습니다. 자, 이제 결과 보실까요? 어떤가요? 뿌리 부분이 볼륨이 꽉 차 있죠. 지그재그로 말았기 때문에 두피 라인도 이렇게 선 없이 로드 자국 없이 아주 파마가 잘 나왔어요. 이제 드라이로 말려볼게요. 정말 예쁘죠? 저도 제가 말고 깜짝깜짝 놀래요. 지금 한 바퀴 반을 말았기 때문에 웨이브는 없지만 뿌리 보시면은 꼭 아이롱으로 이렇게 뿌리 살려놓은 것처럼 뿌리가 다 빵빵하게 살아있어요. 그리고 환하게 비쳤던 정수리 부분이 많이 안 보이죠? 이렇게 정수리 탈모로 고민하신다고 하면은 고민만 하지 마시고 뿌리펌만 하셔도 되게 좋아요. 우리 고객님은 이 탈모로 많이 고민하셔서 부분 가발도 쓰셨다고 하네요. 흑채도 뿌려보기도 하셨다고 하는데 지유쌤 만나고 나서는 부분 가발도 안 하시고 흑채도 안 뿌리고 뿌리펌과 오자허브로 두피케어를 받으면서 풍성한 모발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어요. 어, 정수리 탈모로 고민하신다라고 하면은 어, 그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케어 좀 받으시고 뿌리펌으로 이렇게 풍성하게 정수리 부분을 볼륨으로 커버할 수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세요. 어떻게 좋은 정보가 되셨는지요? 정수리 부분 탈모 이렇게 뿌리펌으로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유쌤이었습니다.